자, 이번에는 네, 하이볼 만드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앞에 있는 게 준비물이 다고요. 잔이 두 개죠. 네, 두 가지 종류 만들어 볼 겁니다. 어, 위스키는 좀 과하긴 한데 조니워커 십이 년산 준비했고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레몬 들어간 하이볼 만들 건데 한 반 개 정도 넉넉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많이 들어가야 맛이 좀 더 난다 하더라고요. 예. 어, 그리고 위스키 양은 그냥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술 맛이 센 게 싫으면 조금 넣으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얼음 넣고 진로 토닉 워터 넣으면 끝입니다. 예. 쉽죠? 음. 얼음은 보통 좀 꽉 채우는 게 좋죠. <laughs> 우리 조카님이 예, 자꾸 출연을 합니다. 진로 토닉 워터를 이렇게 부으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레몬 딱 넣어주면 끝. 이렇게 딱 저어주면 바로 마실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네. 요거 맛은 레몬 맛이 나고 상큼하고 괜찮습니다. 좀 더 좀 제대로 된 맛에 가깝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리고 음, 레몬 맛과 아주 상큼한 그런 하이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이제 재료 자체도 구하기가 쉬운 거라서 예, 해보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생각보다 쉬워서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저에일이랑 복숭아 아이스티가 있으면 됩니다. 복숭아 아이스티는 딱 반, 반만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위스키를 넣어서 좀 녹여줄 건데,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먼저 녹여주지 않고 이렇게 섞으면 나중에 이게 잘 안 섞인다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 위스키만으로 좀 녹여주고 작업을 하는 게 훨씬 더 맛있겠죠. 음.
얘는 이렇게 하고 똑같아요. 또 얼음 넣고 진저에일 넣으면 끝인데, 얘는 뭐 예상하시겠지만 저처럼 알코올을 좀 잘, 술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좀 달달하게, 예, 거의 자극 없이 맛있게 마실 수 있는, 예, 그런 맛이 납니다. 음. 어, 저도 뭐 일단 사서 이것저것 만들어 먹어볼 생각인데, 예, 일단 저희 형 집에 가서 이렇게 배웠습니다. 이번에. 예. 컵도 요 컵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제가 두 잔 다 제가 마셨는데 끝나고 얘는 달달하니 딱 좀 좋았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저는 레몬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예. 이게 색깔도 딱 이제 복숭아 아이스티 색깔이죠. 예. 네, 이렇게 뭐 대단할 건 없지만 집에서 간단히 마실 수 있는, 예, 하이볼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